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일 후아유. 어, 주님, 오늘도 새벽에 깨워주셔서 실시간 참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함께 나눌 말씀 마가복음 칠 장 귀먹고 말 더듬는 사람을 고치시다. 주님께서 귀먹고 말 더듬는 사람을 어, 만지시고 또 그 손가락으로 그 양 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니라. 주님께서 그렇게 선포하실 때 그 귀먹고 말 듣는 사람이 듣고 혀가 풀리게 되었습니다. 주님, 주님, 제 안에도 제 귀를 막고 저 혀를 붙잡고 있는 악한 영이 있습니다. 지금 조금씩 풀리지만 아직도 제 혀를 잡고 능력 방언, 성령 방언을 받지 못하게 하는 악한 영이 내 안에 주님 존재합니다. 이 영에게 에바다 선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의 손이 내 혀와 귀와 내 마음을 만질 때 성령의 방언, 능력 방언 임할 줄 믿습니다. 주님, 저 혀도 에바다 풀리게 하시고 능력 방언 받을 수 있는 그릇으로 날마다 준비되게 하여 주옵소서. 오늘 하루도 내 입술과 내 마음을 성령님과 함께 지키며 동행할 수 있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